526장입니다. 526장 찬양 후에 개인을 위해서 기도드리고 또한 장례를 당한 가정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잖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우리가 허락하여 주셔서 또한 우리가 주님의 전에 모여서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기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또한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주님의 영광의 빛을 우리 가운데 비추어 주셔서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한 주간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시간과 기회를 선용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사랑과 유사를 실천하는 행함 있는 삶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본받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기를 바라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닿아서 또 응답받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실천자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 가운데 든든히 시작하는 교회와 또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장례를 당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장례 절차들이 주 안에 평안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을 지켜주셔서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예배가 있습니다. 그 예배들을 통하여서 하나님도 또 위로받게 하시고 천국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옵소서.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어진 시간과 기회 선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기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행함 있는 삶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을 본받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장례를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장례 절차들이 평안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147쪽입니다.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시던 중에 사마리아 지역을 방문한 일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은 과거 북왕국 이스라엘의 그 영토를 의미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였습니다. 북왕국은 주변 강대국 앗수르에게 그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당시 앗수르 외교 정책은 강제 이주를 통한 그런 혼합 정책이었습니다. 다른 민족 간의 통혼을 통해서 민족성을 약화시키는 그런 정책이었습니다. 민족성이 약해지면 그에 따라 독립을 하겠다는 그런 정신이 약해지고, 정신이 약해지면 그만큼 반란이 적어지기 때문에 거대 제국을 통치하기가 쉬웠습니다. 북왕국도 이 통혼 정책으로 인해서 점차 순수한 유대인 혈통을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유대인들에게는 종종 혼혈 또는 이단으로 이렇게 취급을 받게 됩니다. 반면 이방인들에게는 이스라엘 사람으로 취급을 받습니다. 혈통은 순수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삶은 과거 유대인의 삶을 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반쪽인 유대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국제 정세에 따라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행보가 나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종교적인 갈등으로 인해서 사마리아가 그리심산에 그 성전을 세우게 됩니다. 이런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그 유대인들과 갈등의 골이 더욱더 깊어지게 하는 일이 됩니다. 후일 그리심산 성전과 관련하여서 결정적인 불화와 절교의 그 원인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기원전 128년에 유대 지도자 요한 그 힐카누스에 의해서 그리심산 성전이 파괴를 당하게 됩니다. 이후 그리심산의 그 성전이 재건되지 못한 채 사마리아인들의 중요한 그 예배 장소로 남게 됩니다. 본장 20절을 보게 되면 사마리아 여자가 예배 장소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말하기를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를 하였는데 당신들 유대인들의 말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역사적 갈등이 깊어져서 예수님 당시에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이 상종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것은 9절 말씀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이런 갈등들이 얼마나 깊었는지 유대인들이 유대 땅에서 갈릴리로 그 이동을 하려고 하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는 것이 가장 빠른데 상종하기가 싫어서 그들은 빙 그 땅을 둘러서 지나간 것입니다. 우리나라 상황에서 보자면 전라도에서 경기도로 가려면 충청도를 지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그런데 충청도 땅을 밟기 싫어서 경상도를 거쳐서 강원도 땅을 거쳐서 경기도로 들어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그 정도로 싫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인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사마리아 지역을 들어가셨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바로 천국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은 복음에는 차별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세상도 그렇고 교회 안에도 크고 작은 차별들이 존재를 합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같은 갈등은 현재도 우리 사회에서 끊이지가 않습니다. 정치적 갈등, 지역적 갈등, 교파 간의 갈등, 교인들 간에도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구원입니다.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사마리아와 유대인 간의 역사적 정치적인 입장이 아니라 바로 구원의 여부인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크고 작은 갈등들이 있습니다. 사회 생활 속에도 가족들 간에도 이것이 존재를 합니다. 갈등이 있는 사람인 경우 비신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갈등이 생기게 되면 복음을 전하고 싶지 않은 것이 육신에 속한 사람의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인들 간에도 주님께 용서는 쉽게 받아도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갈등 속에 과연 우리는 어디에 속해져 있는 사람입니까? 갈등을 넘어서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한 예수님과 같이 영생하게 하는 샘물과 같은 복음을 갈등을 넘어 이웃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원수된 우리에게 영생의 복음을 전해주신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별 없는 복음을 우리가 받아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우리는 혈이나 학연, 지연과 같은 육신에 속한 것에 매여 복음을 차별적으로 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가 차별적인 사람이었다면, 또한 갈등의 원인이 되었다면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주님과 같이 복음으로 인생의 갈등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는 교회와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